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금일 우리 증시는 코스피 1% 하락하며 2834포인트, 코스닥 1.6% 하락하며 943포인트에서 마감했습니다. 갭하락 출발한 코스피는 간밤 미증시에서 기술주 투매 현상의 여파로 부진했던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하락 견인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매도세로 혼조세를 나타낸 코스피는 장중 12개월 만에 최저치를 확인하였습니다. 금리 상승 수혜가 기대되는 금융업종군과 경기 방어주 성격의 통신업과 의료정밀 업종군만 올랐습니다. 장 마감을 앞두고 소폭 상승하며 반등하는 모습을 나타냈으나 시초가 아래에서 마감했습니다. 최근 시장 전체적으로 부진했지만 오늘 반도체 업종군의 낙폭 확대는 주중에 우크라이나 침공에 대비해 미국 반도체 업계를 향한 백악관 층의 수출 제한 준비 통보로 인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번 주 러시아와 중국은 북한의 잇단 미사일 도발에 대해 미국이 제안한 대북 추가 제재안 채택을 연기시켰습니다. 지난해는 공급망 대란에 반도체 업황이 차질을 겪었다면 올해는 미중 무역전쟁에 러시아의 영향까지 더해진 수출 제한이 업황 개선을 지연시킬 요인으로 보여집니다. 반도체를 필두로 수출 의존도가 높은 우리나라로서 미중러의 무역전쟁과 반도체 업황에 끼치는 영향력이 커 이를 주시할 필요성이 보여집니다. 코스피는 어제 기술적 반등을 하며 망치형 양봉으로 마감했으나 오늘 시장에서는 반도체 업종을 필두로 밀렸습니다. 외국인은 대거 매도한 기관과 동반 매도세를 나타냈으나 장 마감을 앞두고 외국인은 매도세를 감소시키며 증시 회복을 시도하는 모습도 보여집니다. 이번 주 힘든 장에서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 주 증시에서 다시 뵙겠습니다.